드라이브 앤드 바이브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해에 가장 주목받는 픽업트럭 중 하나, 별표 별표 2026 KGM 무쏘, 무쏘, 별표 별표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무쏘는 언제나 가성비 좋은 픽업으로 평가받아왔지만 2026년형 모델은 그 이상의 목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실용 트럭이 아니라 토요타 하이럭스, 토요타 힐럭스, 포드 레인저, 포워드 레인저, 이스즈 D-Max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과 정면으로 겨루려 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2026년형 무쏘는 한눈에 봐도 이전보다 훨씬 대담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커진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 디자인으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크롬 혹은 블랙 포인트가 들어간 대형 그릴은 트럭의 강인함을 강조하고 주간주행등, 드대과 안개등 하우징도 새롭게 디자인되어 훨씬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측면은 근육질의 휠아치가 눈에 띄며 17인치부터 최대 20인치까지 다양한 알로이 휠 옵션이 제공됩니다. 바디라인은 보다 유려하게 다듬어졌고 후면부의 LED tail lamp도 더욱 현대적으로 변화했습니다. 짐칸, cargo bed은 여전히 동급 최대 수준의 적재 공간을 제공하며 하중 능력 또한 약간 향상되었습니다. 실용성과 스타일 두 가지를 모두 잡았다고 볼 수 있죠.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026 무쏘는 기존과 동일한 2.2리터 터보 디젤 엔진을 사용하지만 출력과 반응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205마력, 최대 토크는 450Nm로 견인력과 언덕 주행 모두 안정적입니다. 6단 자동 변속기는 변속 타이밍이 정교해졌고 가속 반응도 한층 부드러워졌습니다. 구동 방식은 후륜, RWD, 과 사륜, 4WD 두 가지로 제공됩니다. 4WD 모델은 지형에 따라 2H, 4H, 4리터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오프로드에서도 강력한 주행력을 보여줍니다. 노면에서의 승차감은 픽업트럭 치고는 놀랍도록 정숙하고 부드럽습니다. 전륜 더블 wishbone, 후륜 multi-link 서스펜션 구조 덕분에 흔한 leaf spring 트럭들보다 훨씬 SUV에 가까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리터당 약 11에서 12km 수준으로 동급 기준으로는 준수한 편입니다.
차음성도 크게 개선되어 엔진음이나 노면 소음이 잘 차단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이번 무쏘의 실내는 한마디로 고급스럽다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대시보드 디자인이 완전히 새로워졌고 중앙에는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계기판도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로 바뀌어 한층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소재감 역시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상단부는 소프트터치 재질로 마감되고 가죽 시트에는 스티치 포인트가 더해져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상위 트림에는 열선 및 통풍 시트, 뒷좌석 reclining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Dual zone 에어컨, 360도 카메라, USB-C 포트 등 편의 사양도 풍부합니다. 공간도 넉넉합니다. 앞뒤 좌석 모두 머리와 다리 공간이 여유롭고 운전석의 시야 확보도 훌륭합니다. 스티어링은 적당히 묵직하면서도 조작감이 부드러워 도심 주행에서도 부담이 없습니다. 안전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2026 무쏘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후측방 경고 등 최신 주행보조 시스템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안전성 면에서도 경쟁 모델들과 당당히 맞설 수 있게 되었죠. 가격 이야기를 해볼까요? 신형 무쏘는 별표 별표 영국 기준 약 3만 파운드, 한화 약 5천만 원, 별표 별표부터 시작합니다. 중간 트림은 약 3만 3천 파운드, 최상위 사라센 플러스 혹은 나이노 모델은 약 3만 7천에서 4만 파운드 선입니다. 이 가격에 4WD, 대형 디스플레이, 첨단 안전 기능, 고급 인테리어까지 제공된다는 건 상당히 경쟁력 있는 구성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KGM 무쏘는 단순한 저가형 픽업이 아닙니다. 이제는 디자인, 성능, 기술, 편의성 모든 면.